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죄가 있으면 하나님의 영이 떠나야 되는데 왜 우리는 날마다 죄를 짓는데도 떠나시지 않고 계시는가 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법적으로는 영, 혼, 몸 모두가 구원을 얻었지만 현실적으로는 영은 의로 인하여 살았지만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입니다. 육신에 속한 자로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혼의 구원을 이루어 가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오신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보고 자녀 삼으시고 관계하는 것은 우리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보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와 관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우리가 몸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죄를 지을 수 있지만 다시 우리가 누구인 줄 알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의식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도 몸이 흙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실수하더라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서 우리 안에 계시고 예수님 때문에 끝까지 우리를 기다려 주시는 것입니다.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어떻게 하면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매 순간 그리스도 의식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인간 중심적인 관점에서의 가르침이 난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기독교 서적들도 세상적인 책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무엇 무엇을 위한 몇 가지 방법과 훈련 또는 무엇을 위해서는 이렇게 하면 된다 라는 식의 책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더더구나 우리가 가르침을 받을 때에 우리는 믿으라는 말은 많이 하지만 죽으라는 말은 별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말은 수도 없이 듣지만 놓아버리라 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어떻게 죽어야 하는지를 가르쳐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죽어야 하는가를 알 때 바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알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부활과 생명의 삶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삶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형통하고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뉴 에이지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부활의 삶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죽는 것을 배우고 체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은 적이 없는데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는 것이 부활 아닙니까? 죽어야 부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지, 올바르게 살 수 있는지, 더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만 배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배우고 체험해야 되는 것은 죽는 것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따로 배우지 않아도 성령님이 저절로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분도 많으세요. 의식하지도 않는데도 누가 뭐라 하든 무슨 사건이 벌어져도 이미 자기가 죽어 있어 마음의 요동이 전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죽는 것이 뭔지 모르시는 사람은 배워야 합니다. 아멘. 바로 이것을 제대로 알려주시는 말씀이 고린도후서 4장 10절 11절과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4장 10절 11절을 보시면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10절, 11절 모두 항상이 들어있습니다. 항상, 항상. 네네. 첫 번째는 예수의 죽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수를 위한 죽음입니다. 죽음이 먼저인 것입니다. 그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되고 또 예수의 생명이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앞으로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바이. 빛이 없어도 환하게 다가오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음성이 없어도 똑똑히 들려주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당신이 있으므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도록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나는 없어도 당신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나는 있어도 당신이 곁에 없으면 나는 언제나 없습니다. 당신이 있으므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도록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